관계대명사 앞에 쉼표가 있으면 계속적 용법이다. 이 계속이라는 말을 붙이는 이유가 이렇게 두 단어로 바꿔 적을 수 있기 때문이었어요. 자, 먼저 쉼표 다음에 뭐로 적고요? and를 적은 다음에 앞에 가서 쿡 찔르라 그랬죠? 키위라는 단어는 단수예요, 복수예요? 단수. S 안 붙었으면 단수. 그래서 it 그러면 되는 거예요. 이거 이해했겠죠? Let's talk about, let's 뒤에 원형. About은 관해서라는 뜻이에요. 마오리족에 관해서 이야기해보자. 이 마오리 부족도 키위잖아요. 원주민이니까, 그쵸? 키위들. 그들은 마오리족입니다. 이 사람들은 native, 원주민 사람입니다. Of는 뭐뭐의, 뉴질랜드의 원주민 부족이에요. 그래서 성민이가 또 마오리족의 춤을 또 춰주면 일찍 끝날 수 있는데 이게 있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They went. 그들은 갔다. 마오리족은 to부정사 용법 맞춰볼까요? 살기 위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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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사의 목적이죠. 자, 암기 위해 그럼 뭐라고요? 부사의 목적. 외우셔야 해요. Island 섬에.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섬에. Long 하니까 오래전에. 적으라고 했는데 안 적는 건 무슨. 유럽 사람들이 도착하기 전에 오래전에 그 섬에 살기 위해서 갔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뉴질랜드 섬에 가기 전에 딴 데서 살다가 간 거죠. 유럽 사람들이 이전에 먼저 살고 있었던 거예요. 마오리족 문화는 예원이 아니 important part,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날 뉴질랜드의 사회에서, 오늘날 뉴질랜드의 사회의 중요한 부분이 마오리족 문화입니다. 마오리 언어는, 이 단어도 너무 중요해요. 이거 되게 중요해요. Teach라는 단어가 가르치다, 지도하다라는 뜻이에요. 나는 친구한테 수학 가르쳐주고 있다? 그게 teach예요. 근데 배우다가 영어로 is taught예요. 이걸 수동태라고 합니다. 통으로 암기. 자, 언어가 가르쳐지다라는 뜻이 뭐라고요? is taught 두 단어예요. At some school, 일부 학교에는 there are are동사, are동사, 라디오랑 stations가 주어예요. 요 두 개가 주어예요. 얘가 동사, 얘가 주어가 아니라 얘가 주어예요. 마오리족 라디오랑 TV 방송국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럼 똑같이 are이 동사면 주어는 누구라고요? Villages예요. 마오리 부족도 남아 있어요. 마을도 남아 있습니다. 많은 지역에, 그 나라에.
You can, 여러분들은 마오리 마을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경험합니다. And 사이에 끼고, and라는 등위 접속사를 사이에 끼고 experience라는 동사랑 visit은 무슨 구조다? 병렬 구조가 되는 거예요. 마오리 문화를 경험한다. If you say, 만약에 네가 kia ora라고 say 말한다면, to는 에게, 그 마을 사람들에게 kia ora라고 말한다면, 얘는 마오리 부족 사람들이에요. They는 마오리 부족 사람들은 glad 기쁠 겁니다. To hear, 자, to hear 해석해 볼게요. 뜻이 뭐예요? 읽어 시작. 들어서, 뭐뭐 해서, 뭐뭐 해서도 부사예요. 해서도 부사예요. 자, 살기 위해서도 뭐라 그랬죠? 부사. 부사의 목적이라 그랬죠? 요번에는 들어서 그러면 감정의 원인이라고 적읍시다. 기쁜 거의 원인이에요. 기쁜 거.
어디에?
감정의 원인. Glad의 뜻이 뭐니까? 기쁜이니까. To hear는 감정의 뭐라 부른다? 원인입니다. 그래서 it이 의미하는 것은 kia ora예요. It이 의미하는 건 kia ora. 얘도 kia ora예요. Kia ora는 의미합니다. 안녕 이라는 말이에요. 영어에서. 자, 그 다음 마지막 문법 하나 하고 넘어갈게요. If라고 하는 접속사는 will이라는 조동사랑 함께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반드시 will은 지워져야 한다. 그래서 원형만 남아야 한다라는 거죠. If 쪽입니다. 중요한 문법. Have 플러스 pp를 무슨 완료? 현재 완료. Ever는 이전에라는 뜻이야. 그럼 너 이전에 들어본 적 있니? 그러면 ever가 have pp랑 같이 쓰이면 현재 완료의 무슨 용법이라고 한다. 시작. 경험. 경험이 되는 아이를 쭉 적어봤어. 요거만 암기해도 맞춰. Ever, never, 한 번, 두 번, 세 번. 이전에, 최근에, 최근에, has been to, 가본 적 있다. 요거의 뜻이 뭐라고? 가본 적 있다. 완료는 나중에 설명할 거야. 지금 안 할 거야. 따라서 ever가 들어가니까 현재 완료의 무슨 용법이야? 경험이지. 현재 완료의 무슨 용법이야? 경험이야. 안 들은 걸로 할게. 자, 하카는 look 보여, scary 무서운. 무서운. Look 형용사인데 나중에 하자. 나중에. 무섭게 보여. 왜냐하면 하카를 춤추는 사람들이 소리치고 움직이거든. 그들의 몸을 격렬히. 격렬히라고 하는 아이는 ly가 붙어서 품사가 뭐가 된다? 부사. 히는 뭐다? 부사. 요번에 부사의 역할 좀 물어볼게. 부사는 동사를 수식하고 있다. 누구 수식? 동사 수식이더라.
The Maori people 쉼표 who 쉼표 started. 쉼표랑 쉼표는 가로로 묶어서 따로 문법을 설명을 한다. 그래 놓고 쉼표 앞에 있는 이 아이랑 쉼표 뒤에 있는 이 아이를 서로 주어 동사 표시를 해놓는다. 기본입니다. 됐죠? 마오리 부족은 동사 시작했다. doing 하기 시작했다. 하기 동명사 to do doing. As는 하카를 하기 시작했다. As는 뭐뭐으로. 전쟁춤. 전쟁춤으로 하카를 추기 시작했다. start 뒤에는 to도 되고 뭐도 된다? Ing도 된다. 뭐도 되고? to도 되고 ing도 된다. 뭐도 되고? to도 되고 ing도 된다. 얘는 으로라는 뜻이고 그 다음 여기 할게 have already heard. Have랑 heard만 이야기할게. Have heard를 무슨 완료라고 한다? 현재 완료라고 이야기한다. About은 뭐뭇에 관해서니까 무언가 관해서가 나오지 않았어. 즉 목적어가 나오지 않았으니까 who는 무슨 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도 되고 누구도 된다? Whom도 된다. 앞에 있는 선행사는 누구다? People이 되는 거죠. 용준이 안 들을 거야? 자, already는 뜻이 뭐야? Already. 이미. 뭐가 된다? 이미. 자, 읽어보자. 현재 완료의 누구는? 완료는 누구누구 있다? Just, already, yet. 현재 완료에 쓰이는 부사 세 개만 얘기해보자. 시작. Just, already, yet. 그 다음에 추가된 하나 있네. Has been to. 어디 어디에 뭐 했다? 다녀왔다. 이거 감 잡은 사람 위에 거랑 밑에 거의 단어가 똑같이 생겼어. 근데 뜻이 달라. 얘는 뭐고? 다녀왔다. 얘는 가본 적 있다. 뜻이 두 개야. 자, 현재 완료의 완료는 상당히 쉬워. 세 개밖에 없어서 그만. 여러분들이 이미 들어봤던 마오리 부족은 시작했다. 하카라는 춤을 전쟁춤으로 이렇게 됐다. 옛날에 시작했어요. 옛날에 전쟁춤이었어. 오늘날 그런데 전쟁춤 아니구나. 오케이? 그러나 오늘날 그러나 전쟁춤 아니구나. 뉴질랜드에 사는 사람들은, 요 뉴질랜드에 사는 사람을 뭐라 불렀었더라? 키위. 키위는 합니다. 하카를. 어디에서? 스포츠 경기에서, 결혼식에서, 다른 중요한 행사에서. 에서가 영어로 at. 예를 한번 들어볼까? 무거운 사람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무거우면 내려놔야 되는데.
예를 들자면.
귀엽네. 미안해.
더에스에이티 유행어.
정색하지. 정장 입고 정색해. 정색하려면. 예를 들면 뉴질랜드의 국가 럭비팀 회원들은 do 한다. 뭐를 한대? 하카! 하카를 합니다. Before는 전에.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전에. 뭐 전에? Every 뒤에 단수 명사. Every 뒤에 단수. 여기다 es 붙이면 난 틀렸구만요 라는 뜻이야. Every 뒤에는 무슨 명사만? 단수만. 잘 내요 시험 문제. 모든 시합 이전에 하카를 합니다. 그것은 시합 전에 하카하는 거. it이 의미하는 게 뭐라고? 시합 전에 하카하는 거. 적어놔야 돼. it이 의미하는 건 시합 전에 하카하는 거. 그것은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다.
셔츠 하카 하카
일단 하카.
하카 아, 하카.
만약에 네가 하카를 본다면 너는 아마도 동의할 것이다. 라이벌, 상대팀이 must be scared. 겁먹은 게 영어로 뭐야? 읽어줘. 시작. Scare, all, d, scare, d. Scared야, d. Ed야. Scared. 요것도 이해된 거지? Scared. 상대팀이 must be는 임에 틀림없다. 포인트. Must 다음에 무슨 동사 있는 거 찾으래? Be 있는 거 찾으래. 혹시 밑줄 친 must랑 똑같은 거 찾아요? 그러면 선택지에 must 다음에 be동사 딱 하나 있을 거야. 와, 얘가 답 이렇게 해주면 돼. Be동사가 올 때만 이렇게 해석돼. 틀림없다로. 혼자 쓰이면 해야만 한다거든 원래는. 요까지만 설명해도 될 것 같은데. If 있으면 뭐 못 적는다고? Will 못 적는다고. Like bird, kiwi bird, 키위새처럼 하카도 뭐가 돼? 하카도 국가의 뭐다? 상징이다. 우리나라의 대표 춤은 뭐지? 아, 강강술 탈춤. 어, 맞네.